coinlivenetwork CLN. 리플 가격 회복 기대. 여러분, 리플이라는 코인 이름을 듣는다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꽤 많은 분들이 리또속이라는 일명 리플에 또 속았다라는 속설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시가총액 3위를 기록하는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매번 리또속 소리를 듣는 코인입니다. 1, 2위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비교해도 가격이 높지 않고 그 밑에 있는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서도 정말 저렴한 리플입니다. 그나마 500원대를 유지하던 때도 있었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하락과 함께 리플도 어마어마한 하락을 겪었죠. 현재는 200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017년 일명 불장이라 불리우던 때에는 1000원 이상을 기록했었지만 그때의 상황과 지금은 매우 다르죠. 그렇다 해도 리플의 가격 하락은 정말 처참할 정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높은 이유와 신봉자들이 줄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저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리플은 2013년 크리스 라슨과 제드 맥케일럽이 공동 개발했습니다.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빠르고 정확하며 가벼운 송금을 위한 제도입니다. 그동안 사용되었던 방식으로는 실제 송금 외에도 최대 1조 이상의 운영 비용이 지출됐습니다. 리플을 비롯한 blockchain 기술을 이용한다면 이러한 지출을 막을 수 있겠죠. 리플은 앞으로 더 나은 지급 결제 속도를 위하여 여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기 위한 100곳의 고객이 있으며 대표적으로는 머니그램, 케임브리지 글로벌, 페이먼츠, 머큐리 FX, 이타우은행 등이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우리은행과 신한은행이 최근 그 대열에 합류하는 듯 했으나 정부의 규제로 인해 없던 일이 되었죠. 뛰어난 기술력과 전망 등을 등에 업고 2017년 5월 리플이 국내 최대 거래소인 빗썸에 상장하면서 초반에는 570원대를 형성하다 큰 하락을 겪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본 은행들이 국제 송금용 코인으로 리플을 시범 사용하겠다고 발표하자 가격이 급격히 오르기 시작했죠. 한 달 사이에 4,000원까지 뛴 리플 덕에 리플 신봉자들이 더욱 많이 생겨났는지도 모릅니다. 무려 20배 이상이 오른 것이니까요. 2018년 1월에 리플은 최고 가격을 기록하며 암호화폐 붐이 죽어가자 800원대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시장 규모는 약 30조 원으로 시가총액 총 3위를 기록했죠. 한때는 부동의 2위 이더리움을 이길 정도로 주목받는 코인 프로젝트였습니다. 현재는 3위에 머물고 있네요. 등장부터 여타 가상화폐와는 달랐던 리플. 채굴을 통해 코인의 양이 조금씩 풀리는 다른 프로젝트와는 달리 리플은 총 생산량부터 1,000억 개였습니다. 애초에 가격 경쟁력 부분이 훨씬 약했죠. 또한 유통 방식도 일반 화폐처럼 리플 회사에서 직접 시장에 유통을 시켰고요. 이렇게 중앙집권화된 모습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빠른 상용화를 노려볼 수 있는 이유는 역시 편의성인 것 같습니다.
여러 이유로 많은 투자자들이 리플을 계속해서 구매하려는 것 같아요. 변동폭이 큰 다른 프로젝트들과는 달리 소심한 모습을 자주 보여줘서 리또속이라는 말을 하곤 하죠. 하지만 리플 홀더들은 더 이상 가격 상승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화폐의 기능성을 바라보고 믿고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코인 프로젝트들이 즐비하고 있지만 그중 미래가 가장 기대되는 건 이 리플이 아닐까 싶어요.